베드로 닭 울기 전의 부인. 누가복음 22장 61절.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을 생각하고 울었다. 베드로는 불길 앞에서 웅크리고 앉아 있었습니다. 그는 그날 밤 모든 일이 얼마나 빨리 그리고 끔찍하게 일어났는지 믿을 수 없었습니다.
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않겠나이다.
용감했던 그의 목소리가 아직도 귓가에 맴돌았습니다. 그때 한 여종이 그를 자세히 쳐다보더니 말했습니다.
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습니다.
베드로는 깜짝 놀라 불길처럼 뜨거운 말을 내뱉었습니다.
여자여, 나는 그를 알지 못하노라.
잠시 후 다른 어떤 사람이 그를 보고 말했습니다.
너도 그들 중 하나지?
베드로는 벌떡 일어서서 더욱 큰 목소리로 외쳤습니다.
이 사람아, 나는 아니로라.
그는 두려움에 심장이 빠르게 뛰는 것을 느꼈습니다. 한 시간쯤 지났을 때 또 다른 한 사람이 단언했습니다.
이 사람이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도다.
이 사람은 며칠 전 베드로가 칼로 귀를 잘랐던 사람의 친척이었습니다. 베드로는 세 번째로 주님을 부인했습니다. 더 이상 변명할 힘도 없었습니다. 거짓말은 그의 입에서 쓴 연기처럼 피어났습니다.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닭이 울었습니다. 길고 날카로운 울음소리는 고요한 밤의 공기를 찢고 베드로의 심장 깊은 곳까지 파고들었습니다. 그때 어둠 속에서 끌려가던 예수님께서 몸을 돌려 베드로를 바라보셨습니다. 그 눈빛은 모든 소음을 잠재우고 모든 거짓말을 녹여버렸습니다. 그 눈빛에는 책망이 없었습니다. 어찌 나를 부인했느냐는 비난도 없었습니다. 오직 따뜻한 슬픔과 변함없는 사랑만이 담겨 있었습니다. 베드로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했습니다.
닭이 이번 울기 전에 네가 3번 나를 부인하리라.
그는 밖으로 나가 목 놓아 울었습니다. 그것은 실패의 눈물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 눈물 속에서 베드로는 다시 시작되는 은혜를 보았습니다. 예수님의 사랑은 실패로 끝난 이야기가 아니라 다시 시작하는 이야기를 위한 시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